이전에 제가 오후 찬양 예배 때 이 본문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말라기 4장의 결론에 이르기 위해서 말라기 1장에 야곱과 에서에 대한 언급을 했었죠. 에서는 야곱의 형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동생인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선택하심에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냥 그 어떤 기준 없이 사람들을 선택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라기 4장에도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는 심판받을 자들에 대한 이야기와 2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의가 해가 떠올라서 라고 해서 치료하는 광선이 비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구원 얻고 치료받아 회복되는 사람들에 대한 언급이죠. 그래서 용광로 불 같은 날이 하나님께서 이르게 하신다. 어떤 자들에게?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라고 오늘 언급되어 있습니다. 오늘 용광로 불 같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물로 심판하셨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는 우리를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교만한 자들과 악을 행하는 자가 다 지푸라기 같이 탈 것이고 또 뿌리와 가지가 남기지 아니할 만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불살라 사라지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2절에서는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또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시겠다 그랬습니다. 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하나는 이 땅의 회복을 선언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여기서 광선을 비추신다 했는데 이것은 치료의 의미입니다. 치료 또는 회복의 의미죠. 그래서 해는 보통 이 땅에서 꼭 필요한, 작물이 자라가는데 꼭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땅에 그렇게 메말라서 곡식을 얻을 수 없는 땅들을 회복하시겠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병든 우리 심령을 치유하시겠다라고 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영적인 해석으로는 우리의 죄악된 그 삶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겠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런데 여기서 내 이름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고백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치유하는 광선을 비추셔서 그들의 죄악도 고치시겠다, 용서하시겠다, 이런 표현이겠죠. 그래서 그 죄 용서함을 받은, 그래서 회복을 선언받은, 구원 얻은 사람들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기뻐하며 뛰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그 정한 날, 심판의 날, 다른 이야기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그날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이 곧 구원의 날이고 심판의 날이죠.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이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악인은 어때요? 그 의인의 발바닥에 밟힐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이죠. 이 세상에서 잠시나마 그 악인들이 잘 될 수 있고 잘 살 수 있고 또 선한 사람들, 의인들 위해 군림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삶은 이 땅에서의 삶만이 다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죽어서도 영원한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악인들은 이 땅에서 잠시 호의호식할 수 있겠지만 영원한 삶을 통해서 본다면 그들의 결국은 호의호식하는 삶이 끝나고 심판과 저주의 삶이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반대로 설명하면 의인들은 이 땅에서 고난받을 수 있으나 잠시나마 영원한 삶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회복하시고 또 다시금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가고 또 그분께서 예비하신 곳에서 평안한 삶, 또 영원한 삶, 또 생명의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겠죠.
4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명령한 법, 그 율례와 법도뿐만 아니라 또 그 이후에 5절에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하셨는데, 이것은 그 이후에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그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한다라고 하는 것을 예언한 말씀이죠. 누가복음 1장 17절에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을 예비하고 준비한다라는 표현이죠. 결과적으로 그분을 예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결과적으로 어때요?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과거에 모세를 통해서 준 율례와 법도를 그들이 기억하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다시 보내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그 행함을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 그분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말라기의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는지, 또 그 대답을 하시기 전에 어떤 예언을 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말라기 때에 그들이 바벨론 포로기에 돌아와서 몇 세대가 지난 다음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라기 선지자 때 와서 그 몇 세대가 지나고 나니까 그 전 세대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잘 믿고 섬겼는데 몇 세대가 지나면서 믿음이 사라져버린 세대가 도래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도대체 우리 조상들이 말하는 할아버지 또는 그 이상의 세대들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에 대한 의구심을 갖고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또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하나님께 아버지 된 하나님께 제대로 된 제사도 드리지 않으면서 어떻게 너희를 사랑하느냐고 이렇게 물을 수 있느냐고 물으신 거예요.
저는 거 병든 거 드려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에게서 그 사랑을 구하느냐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희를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변한 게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의 자세가 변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전에 너의 조상들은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것들을 드렸고 그들이 포로기 70년을 통해서 얻은 교훈, 아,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는 살 수 없구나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의 선조들은 제대로 하나님을 믿고 섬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2세대, 3세대, 4세대 지나가면서 점점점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분량들도 드리지 못하고 또 그들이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상에 대해서 지적하시지만 여전히 기회를 주시죠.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그 엘리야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전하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해주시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이루어지는 그 예언을 벌써 400여 년 전에 하셨다는 거죠. 이 이야기는 곧 뭐예요? 여전히 그 백성을 사랑하고 있음을 드러내시기 위한 예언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그 죄의 짐을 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의 확증이 아니고 무엇이겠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물었지만 하나님께서는 400여 년간 침묵하시다가 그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400여 년이 지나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변한 것은 우리죠, 우리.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변한 것이죠. 처음에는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던 그 신앙이 언제부터인가 쌀쌀하게 냉랭하게 변해버리고 결과적으로 그 결과가 뭐예요? 심판의 날이 올 때의 징조가 되는 사랑이 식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사랑이라는 게 그냥 우리 이웃사랑에 대한 부분만 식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웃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는 근본적인 원인은 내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자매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6절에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말씀해 주시잖아요. 세례 요한을 통해서도 예비하셨고 그래서 회개의 세례를 받게 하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직접 오셔서 성령 세례를 주시잖아요. 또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승천하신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그들에게 임재해 주시잖아요. 또한 우리로 하여금 믿고 세례를 받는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그마저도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려는 그 노력마저도 우리가 거절한다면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말씀하고 계세요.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의 그 선택하심에 의해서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은 그 마지막 기회를 부여잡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마지막 기회를 놓는다면 더 이상 이제 기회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우리가 이 짧게 지나가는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부여잡지 못하면, 또 구약에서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곧 율례와 법도를 그들이 기억하라고 한 것처럼 그들이 기억 못하면, 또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그 복음을 우리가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 부여잡지 못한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저주 가운데 그 땅을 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있은 이후에도 이스라엘에게 두 가지 선택의 길, 하나는 용광로 불 같은 곳에서 태워질 선택이고, 두 번째는 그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시는 구원의 길인데, 그들 역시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선택을 하지 못했어서 결과적으로 로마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고 로마의 그 핍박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하지만 그 핍박 가운데에서도 그 하나님께 대한 말씀을 지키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해주신 그 복음을 지키고 목숨같이 여겼던 사도들과 복음의 2세대들은 비록 순교하지만 그들은 영생하는 삶을 누리고 있을 거란 믿음의 확신을 우리가 가지고 있죠.
오늘 말라기 4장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해야 옳을까요? 여러분은 용광로 불에 살라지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해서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바라는 그 회복이 경험되는 그런 놀라운 구원의 삶을 여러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현명한 판단을 내리실 줄로 압니다. 결과적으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 삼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또 섬김의 삶을, 헌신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